네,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카온스투의 엠씨 원빈.
소담입니다. 지난 오월 사일부터 오월 구일까지 네이버 폼을 통해 본선에 진출할 최종 탑삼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네, 열렬한 관심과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학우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과연 치열한 예선 공방전을 뚫고 본선에 오른 최종 탑삼는 누구일지?
Who is next?
CAU ON STAGE 시즌 투.
투.
이젠 내가 편하니 작은 설렘조차 욕심이겠지. 항상 곁에 있어서 계속 함께 있을 줄 알았나 봐. 음, 반복되는 시간에 지쳐가 더 이상 함께 웃을 일도 없어. 봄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 너 하나로 충분했던 그때가 좋았어. 헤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 참 좋았구나, 참 예뻤구나. 우리 지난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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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미 너도 다 알잖아. 돌이킬 수 없이 멀리 왔다는 걸. 억지로 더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 음, 우리 언제 이렇게 됐을까? 더는 너를 만날 자신이 없어. 봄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 너 하나로 충분했던 그때가 좋았어. 헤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 참 좋았구나, 참 예뻤구나. 우리 지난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 가진 것도 없고 초라했어도 서로만으로 충분했으니까 우리 너라서 좋았어. 행복했어. 사랑이 전부였던 그때가 좋았어. 그때 알았더라면 더 사랑할걸, 더 안아줄걸 후회가 돼. 사랑했던 우리가 참 그리워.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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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번 팀 김혜성 팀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우분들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또다시 혜성처럼 찾아온 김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예선 탑 식스 투표 결과 혜성님이 일 위로 탑쓰리에 진출하게 되셨는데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를 투표해주신 분들, 그리고 제 노래를 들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혜성님의 무대에서 이제 저희가 주목해야 될 포인트가 있을까요?
이번 곡 같은 경우에는 이별한 후에 그리워하는 내용의 가사인데요. 특히 그 가사에 집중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카운스 투의 최종 우승자가 되신다면 어떤 무대를 꾸미시고 싶은가요?
음, 그건 비밀입니다.
아, <laughs>
만약에 궁금하시다면 투표를 하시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궁금하면 투표를 해라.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학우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여태껏 받아왔던 노래를 통한 위로를 여러분들께도 들려주고 싶습니다. 기대하시는 만큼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바로 오 번 팀 최승호 팀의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What? What? What? Huh? 미워할 수가 없는 pretty rap game. 하! 술독에 빠뜨리기도 해 사람 구실도 하게. 일 년 전 반자식 술병 든 pain. 하! 일 년 후 취직 돈 벌어 들어 총 모양의 모습 보루스 five mixtape. 이제 내 위치에 돈 벌어도 못 먹어 관리 때문에 big steak. 허나 여전히 내그 밑엔 잠실 지하 표신 덕수 새끼. Yeah, I'm still me. 아우 말이지 육 개월 전 네가 한 몰라라 flow 그거 녹음 전돈 탈탈해 가마로 한 컵 먹고 샹주머니엔 단 하나도 안 보이는 오백 원이 기억이 나이스 다른 나라로 온 것 같아. 어떻게 순식간 에어 에어가 달라져. 홍대 pop that easily 한숨 쉬지지 무지한 내 허무함 so 위성적이야 본인한테.
정들 먹이며 한껏 날라 하지만 나는 냉철해 아이야. 이젠 발걸음 한 번마다 걸렸어도 나는 있어 사업 속에 아이야. 그러니 속상하지 마. 물론 속상하지 마야. 나를 알더라도 넌 초반에 내가 망하길 바랬다면 씨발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What you know about me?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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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Free Zeno 대한민국 Free us 앞길 비키라고 좀 이천십육 year 내 앞에 벽이 놓였지 두께 이십 개월 선택은 없지. Fuck it out and go and disappear. But before that 난 불태울라고 파블로의 벽난로처럼 추일 현찰로 녹일래. Call me life flame mama. 그래서 내가 내 인생의 오렌지 색 터널이라 했나봐. Now make sense man. O K K O R E A A 꼰대들은 절대 날 이해 못해. 해 뭐야 아저씨들에겐 사차원도 버거운데 나 five D F gone far beyond from your level motherfucker. 너네 을갑 난 got level motherfucker. 너네 죽자 살자 난 지금 죽으면 더 번해 God if I die tomorrow I'm a legend. What? Huh? 일, 이 기록기 벤 베비 M 센스 그리 김 김포시기 모든 애들로 시 기억해 나 캐릭거리던 새끼 지금 이 곡 절대 풀마피 리듬이 느껴져도 높여줄 자꾸 가름 써져 창못 버젓이 가족이니 이게 히트하면 남게 벌어 bitch 바라 것이기 My dick ain't for free. 내 헤이터들 내 사모 받고 sit back and relax and while me making it 아 순간 나 fly 같은 feel이 나 I'ma make it rain enough and I go 기지 배를 타는 페피니 미안해 나의 사랑하는 애는 덕수 왜 있지 쇠신이 된 샹 내 인생 캐시질아니 패션이 괘씸한 다음에 그 뒷내기에 헐거면 내 앞에서 웃지 떼니 나라
아 씨발 그냥 배신해.
그놈의 정들 먹이며 한건 날라 하지만 나는 냉철해 아이야. 이젠 발걸음 한 보마다 걸렸어도 나는 있어 사업 속에 아이야. 그러니 속상하지 마. 물론 속상하지 마야. 나를 알더라도 넌 초반에 내가 망하길 바랬다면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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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What?
네, 신나는 힙합 무대 너무 잘 보고 왔습니다. 승호님과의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우분들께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탑쓰리로 다시 살아 돌아오게 된 오 번 최승호입니다.
최종 탑쓰리로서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사실 여기까지 올라올 줄 정말 몰랐고 들어주신 분들이나 투표해주신 분들 정말 고맙게 생각하면서 열심히 무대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승호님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때 힙합 동아리에서 힙합을 이렇게 랩을 시작했다고 들었는데, 그럼 처음 무대에 서서 불렀던 힙합 노래가 어떤 곡인지.
제 기억으로 냉탕의 상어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백상아리 청상아리 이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카운스 투에서 이제 승호님이 화면을 보고 윙크를 하시는 장면이 굉장히 저는 인상이 깊었거든요. 혹시 노리신 건가요?
아니요, 제가 그때 머리를 안 잘랐어서 이게 제가 땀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머리카락에 땀이 맺히면서 아마 눈에 안 들어가게 하려고 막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승호님 무대에서 저희가 집중해야 할 타이밍이 있을까요?
그 주목해야 될 포인트라기보다 제가 어제 한 시간 동안 랩을 하다 보니까 목이 나갔더라고요. 감안해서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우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탑쓰리로 찾아뵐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또 재밌게 들어주셔서 우승을 해서 또 더 좋은 무대로 찾아뵙고 싶습니다. 오 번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대망의 탑쓰리 중 마지막 참가자 육 번 누리울림 팀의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Oh, yeah. You've been running round, running round, running round, throwing that dirt out on my name. 'Cause you knew that I knew that I knew that I call you up. You've been going round, going round, going round every party in L A. 'Cause you knew that I knew that I knew that I'd be at one. I know that dress is karma, perfume regret. You got me thinking about when you were mine. And now I'm all up on you, what You expect, but you're not coming home with me tonight. You just want attention, you don't want my heart. Maybe you just said that of me with someone new. Yeah, you just want attention. I knew from the start. You're just making sure I'm never getting over you. You've been running round, running round, running round, throwing the dirt that on my name. 'Cause you knew that I knew that I knew that I call you up. Baby, now that we're, now that we're, now that we're right here standing face to face, you already know, already know, already know that you want. Oh, I know that dress is karma, perfume regret. You got me thinking about when you were mine. And now I'm all up on you, what you expect. But you're not coming home with me tonight. You just want attention, you don't want my heart. Maybe you just said that of me with someone new. Yeah, you just want attention. I knew from the start. You're just making sure I'm never getting over you. What are you doing to me? What are you doing now? What are you doing to me? What are you doing now? What are you doing to me? What are you doing now? What are you doing to me? What are you doing now? I know that dress is karma, perfume regret. You got me thinking about when you were mine. And now I'm all up on you, what you expect. But you're not coming home with me tonight. You just want attention, you don't want my heart. Maybe you just said that of me with someone new. Yeah, you just want attention. I knew from the start. You're just making sure I'm never getting over you. What are you doing to me? What are you doing now? What are you doing to me? What are you doing now? What are you doing to me? What are you doing now? What are you doing to me? What are you doing now?
육 번 누리울림 팀의 멋진 합주 보고 왔습니다. 그럼 누리울림의 드러머이신 조민승 학우님과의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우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아직 영상엔 한 번도 출연해보지 못한 드럼을 맡고 있는 조민승이라고 합니다.
최종 탑 쓰리로서 저희가 소감 한마디 들어보고 싶은데요.
아, 일단 저희가 갑작스럽게 결성된 팀이기도 하고 그래서 막 이렇게 높은 데까지 올라올 줄 몰랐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탑 쓰리 중 누리울림에서만 찾아볼 수 있다는 포인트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팀, 팀이다 보니까 이제 악기 연주하는 모습과 노래하는 모습을 같이 만나보실 수 있다는 점이 좀 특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카운스 투의 최종 우승자가 되신다면 어떤 무대를 꾸미시고 싶은가요?
네, 저희가 스튜디오 관계상 이제 모든 멤버가 함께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은데 만약에 우승한다면은 모든 네 명의 구성원들이 한 곳에서 같이 연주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육 번 누리울림 팀의 드러머 조민승 학우님이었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본선 진출 탑쓰리의 무대를 모두 만나보았습니다. 이제 대망의 최종 스테이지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과연 이들 중에서 누가 최종 스테이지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탑 쓰리의 선정도 최종 탑 식스의 선정 방식과 마찬가지로 학우 여러분들의 투표를 통해서 진행됩니다.
네, 투표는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 오월 십팔일부터 오월 이십삼일까지 네이버 폼을 통해 진행되니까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을 꼭 참고해주세요.
과연 누가 우승자가 되어 이번 스테이지의 주인공이 될지 여러분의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